내가 내 애가 나오는 걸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첫째, 둘째 다 아내분 혼자서 낳으셨다는 그런 과장님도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야송입니다. 오늘은 좀 어두운 얘기를 할 수도 있겠어요. 가끔 메일로 연애 관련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남친이 건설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미래를 같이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사실 제가 정확한 상황도 모르고 직접 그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하기 좀 쉽진 않지만, 그래도 연인 사이든 결혼을 계획한 사이든 상대방이 하는 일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이유도 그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상대방의 직업을 보고 만나라 이런 건 아닙니다. 다만 상대방이 건설 현장에 다닐 경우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미리 좀 파악을 하고 그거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보자, 이런 차원입니다. 괜히 나중에 아, 난 이럴 줄 몰랐어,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예방하자는 거예요. 먼저 국내 현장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남친 혹은 여친이 건설 현장을 다닌다 그러면은 대부분 주말 연애일 겁니다. 물론 수도권 현장에 있거나 아니면 지방이라도 같은 지역 내에 있는 경우는 자주 볼 수 있어요. 매일 볼 수도 있고. 다만 기본적으로 근무 시간이 7 to 7이기 때문에 평일에 볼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출근 시간이 7시면은 6시 50분까지는 가야 하는데, 간혹 현장에서 아침밥을 같이 먹는다 그럼 6시 20분까지 출근이에요. 아무리 여러분이 현장이랑 가까운 곳에 살아도 5시 반에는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현장에 수도권에 있고, 그리고 숙소에서 살고, 그리고 퇴근하자마자 바로 여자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해볼게요. 강남역 이런 데서 만나겠죠. 안전모에 머리가 눌렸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바로 갑니다. 대부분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이건 대중교통이나 자동차나 똑같습니다. 퇴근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막혀요. 그러면 둘 다 저녁을 안 먹었을 테니까 한 9시 정도에 이제 늦은 저녁을 먹습니다. 그리고 영화 한 편을 보겠죠? 그럼 벌써 11시네요. 그래도 5시간은 하루에 자려면 한 12시 반쯤엔 자야 되니까 12시에 숙소에 도착해서 씻고 잘 준비를 해야 하는데, 아뿔싸 1시간 반 거리니까 벌써 늦었어요. 그날은 그냥 4시간 자고 출근하는 겁니다. 출근해서 12시간 동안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또 퇴근하고 여자친구를 만나러 간다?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럼 주말은 어떨까요? 건설 현장은 주말에도 일을 합니다. 한 달에 6일을 쉬기 때문에 한 달에 두 번은 토요일 혹은 일요일을 출근을 해야 해요. 안타깝지만 상대방이 보통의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주 5일째니까 아침부터 내가 퇴근할 때까지 상대방이 기다리는 겁니다. 물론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할 수는 있겠죠. 아침 늦게까지 늦잠을 자거나 밀린 청소를 하거나 그렇다 하더라도 평일에 많이 못 봤으니까 주말에 많이 봐야지, 이런 생각이었다면은 좀 상심이 클 수 있죠. 그리고 불금이라고 야, 이번 주도 수고했어, 마시자, 이러면서 이제 밤새 못 노는 거죠. 왜? 토요일 날 아침에 난 출근을 해야 하니까. 아니면 일요일 출근인 경우에는 토요일 날 못 노는 거죠. 주말에 만났을 때도 방해를 받습니다. 전화가 자주 와요. 전화가. 이게 그 같은 팀의 경우에는 알겠죠. 얘가 오늘 출근인지 아닌지. 근데 다른 팀은 잘 몰라요. 특히나 협력업체 사람들은 더더욱 몰라요. 그러면 토요일 아침에 전화가 오는 겁니다. 오늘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오늘 출근했나요? 출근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니까. 그리고 그 시간이 보통 6시 반에서 7시 사이. 이게 그 연인 사이든 아니면 뭐 결혼한 사이든 간에 아침마다 계속 전화가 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좀 짜증이 나겠죠? 그래서 저는 핸드폰을 하나 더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부부인데 한쪽이 국내 현장에서 일을 한다? 이건 어떨까요? 앞서 연애랑 비슷합니다. 거의 주말 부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신혼이다? 그러면 어떻게든 같이 살아야죠. 신혼인데 이 현장에서 2시간 거리에 있는 신혼집이 있었는데 매일 출퇴근하는 선배가 있었어요. 그분은 새벽 4시에 일어났어요. 그러면 <laughs> 정말 평일에는 어디 나가서 데이트하고 하기가 정말 힘들죠. 왜냐면 집에 도착하고 나서 밥 먹고 씻고 잘 준비를 해도 6시간 자는 거예요. 하지만 신혼이니까 노력해야죠. 왜냐면 나는 늦게 퇴근했지만 아내분은 벌써 일찍 퇴근하고 같이 밥 먹으려고 몇 시간을 기다렸을 수 있잖아요. 죄인이죠 뭐. 신혼이 아니지만 같이 살기도 합니다. 말이 좀 이상하네요. 가족인데 같이 살기도 한다는 게. 아무튼 이 경우는 이제 남편이 건설 현장에 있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여성분이 뭐 프리랜서이거나 혹은 이직이 좀 자유로운 경우인 경우에 가능해요. 뭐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과천에서 살고 있었는데 대구로 발령이 났어요. 그러면 다 같이 이사를 해서 대구로 가겠죠? 근데 좀 몇 년 있다가 다시 뭐 세종시나 뭐 서산이나 어디든 또 빠질 거예요. 왜냐면 같은 곳에서 계속 수주가 일어나진 않거든요. 그러면 그때마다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진 경우에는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애가 크면은 좀 고민이 될 수 있어요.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는데 자주 전학을 가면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주말 부부가 되는 겁니다. 또 앞서 말했듯이 건설 현장은 주말에도 일을 하기 때문에 토요일 혹은 일요일에도 저녁 늦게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인데 애들이랑 뭐 피크닉도 가고 뭐 좀 같이 놀아야 되잖아요. 어렸을 때 아이들이랑 안 친해지면 나중에 커서 서먹서먹해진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단 하루 쉬는 거라도 아이들이랑 놀아줘야 됩니다. 힘들어도 어쩔 수 없어요. 가정도 지키셔야죠. 나중에 은퇴하고 나서 아이들이 저는 아빠랑 안 친한데요, 이런 얘기 안 들으시려면 노력해야 됩니다. 괜히 뭐 집에 가서 힘들다고 소파에 누워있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번엔 해외 현장 연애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자, 해외 현장 휴가 기준은 4개월에 한 번씩 2주 휴가입니다. 뭐 지금은 3개월에 10일 뭐 이렇게 바뀌는 추세이긴 하지만 어쨌든 몇 달을 못 보는 건 똑같아요. 갑자기 국제연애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영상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뭐 메시지를 보내거나 이런 건 할 수 있겠죠. 근데 실제로 만나는 건 아니니까. 아니 군인이라고 하더라도 뭐 6주에 한 번 혹은 2개월에 한 번 뭐 이렇게 만나는데 그거보다 만나는 횟수가 이제 줄어드는 거죠. 군인도 막 카톡하고 그러던데. 거기다가 만약에 시차가 한국이랑 좀 큰 곳으로 갔다 이러면 또 연락하기도 힘들 거예요. 물론 장점은 있습니다. 어쨌든 그 휴가 4개월마다 2주씩 혹은 6개월마다 3주씩 나오는 이 휴가, 이걸 잘 이용하면은 둘이 같이 해외여행도 다닐 수 있죠. 이제 상대방이 길게 연차를 쓸 수 있다 그러면 2주 동안 해외여행 다니는 겁니다. 상대방도 그럴 수 있을 경우에. 아니다 하더라도 뭐 한국 가면은 이제 매일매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나는 2주 동안 휴가니까. 다만 여행을 갔다 오게 되면은 네, 또 4개월 동안 못 보기 때문에 그리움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게 그렇게 오래 가지가 않아요. 끝나자마자 그 다음날 바로 출근해서 일을 한다? 뭔가 그냥 바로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행 기분이 오래 가지 않아요. 이제 결혼 얘기를 해볼게요. 어떤 과장님은 휴가 때 한국을 가서 결혼식을 올리고 온 분이 있어요. 물론 이제 회사에서 결혼을 하게 되면은 7일 경조 휴가를 줍니다. 자기 휴가에 이제 7일 더 붙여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또 결혼식 며칠 전에 가겠죠. 가서 좀 같이 있고 뭐 그래야 되니까. 결혼식 올리고 뭐 해외여행, 신혼여행 갔다가 와서 조금 조금 신혼집에서 같이 살다가 난 다시 복귀. 그러면 이제 신혼이지만 그냥 떨어져 사는 거예요. 안타깝다. 근데 뭐 이게 특수한 경우이긴 해요. 예. 보통은 그래도 회사에서 좀 배려를 해준다고 이제 해외 현장을 보내는 사람들이 결혼하기 한참 전이나 아니면 결혼을 하고 나서 몇 년 지나거나 이런 경우를 좀 보내요. 그래도 아, 결혼할 때가 됐다 싶으면은 이제 국내 현장에 있어 라고 좀 배려를 해주긴 하죠. 하지만 뭐 회사가 개인의 사정을 일일이 다 봐줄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절대 나에겐 일어나지 않을 일이다, 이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진짜 안타깝지만 결혼 준비를 거의 혼자 하게 되는 거죠, 상대방이. 물론 뭐 인터넷을 찾아보거나 아니면 지인들한테 물어보거나 해서 정보를 찾을 수는 있겠죠. 근데 실제로 한국에서 내가 한국 사람이라면, 그리고 한국에서 결혼을 할 거라면 직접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알아보는 것들은 결국엔 혼자 하게 되는 거죠. 뭐 가족들이 도와줘야죠. 그럼 결혼을 하고 나서 몇 년 있다가 해외를 간 경우 이때는 어떻게 되냐? 이것도 안 좋은 사례를 <laughs> 말씀드려야 되는데 뭐 항상 이런 건 아니다, 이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결혼을 하고 좀 지나면 이제 자녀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출산 예정일이라는 게 항상 맞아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때에 맞춰서 휴가 계획을 냈지만 그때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더 빨리 나오거나 혹은 더 늦게 나오거나 내가 내 애가 나오는 걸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첫째, 둘째 다 아내분 혼자서 낳으셨다는 그런 과장님도 있었어요. 계속 미안해하고 계십니다. 근데 정말 감사스러운 거는 그 아내분께서 괜찮다고 계속 뭔가 장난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사실 이게 어떻게 괜찮을 수 있겠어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일이고 또 중요한 일이고 힘든 일인데 같이 옆에 없어준다는 게 절대 괜찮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그렇게 말을 해줬다라는 게 정말 대단하고 서로 존중하고 있다는 게 좀 느껴지고요. 이해하려고 하는 관계다 그런 걸 좀 느꼈어요. 좀 부럽더라고요. 남편이 해외에 있을 때 애를 낳게 되면은 시부모님이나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할 겁니다. 가족분들 좀 도와주세요. 그분 말고도 이제 아기 100일인데 이제 같이 못 있었거나 아니면 초등학교 입학했는데 내가 못 갔거나 이런 식으로 좀 사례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가족에 있어서 중요 행사들에 내가 참여를 하지 못하는 거죠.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근데 이거는 꼭 건설 현장에 있어서만이 아니라 다른 직종에 있는 분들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좀 애틋함 이런 게 있을 수는 있어요. 이것도 그냥 사례인데, 이제 어떤 과장님이 해외 현장에 있다가 이제 한국으로 왔어요. 그럼 이제 인천공항에서 아내분이 이제 과장님을 기다리셨거든요. 근데 그 아내분 말에 따르면 <laughs> 갑자기 어떤 흑인이 걸어오더니 한국말로 나 왔어 라고 했다, 이렇게. <laughs> 진짜 계속 밖에서 해외에서 일을 하면 얼굴이 엄청 까매지거든요. 그러니까 치아만 보였대요. 아내분이 그걸 보고 갑자기 눈물을 흘리셨다고. <laughs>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요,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할 때 그냥 마냥 행복하진 않다, 이런 걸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사람마다 다 직장이 다르고 그에 따라서 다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상호간의 존중하에 이제 이해하는 마음이 없다면 사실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 없이 어떻게 될 거다라는 생각 없이 갑자기 맞닥뜨리게 될 그런 상황을 예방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고요. 이걸 보면서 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데 우리 계속 사랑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좀 고민을 해보시고, 이 건설회사에 다니는 분들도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나는 앞으로 내 연인에게 혹은 내 인연에게, 나중에 아이가 생긴다면 그 아이들에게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거를 미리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힘들게 일하고 계시는 분들 힘내시고요. <laughs> 앞으로 건설회사에 들어오실 분들도 힘내시고, 그래도 본사는 주말에 쉬고 공휴일에 쉬고, 그리고 연차도 좀 쉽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 혹은 월요일에 연차를 쓰면 금, 토, 일 아니면 토, 일, 월 이렇게 3일을 연속으로 쉴 수 있다니까요. 부럽네요. 행복한 사랑하십시오.